대표님 오늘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오늘은 도곡 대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강남대로에서 여기 지금 이제 양재역이거든요. 양재역에서 이렇게 좌회전 하면은 이제 도곡동 대치동, 대치동 학원가, 옛날에 그 뭐 스카이캐슬
실전처럼 연습해야죠.
드라마도 있었고, 그걸 아셔야 되는데, 여기 이제 강남에도 나름 좀 다른 게 있어요. 뭐가 다르냐면 테헤란로를 딱 기준으로 해가지고 테헤란로 북쪽과 남쪽이 다르다, 그런 표현들을 써요. 같은 부자인데 테헤란로 아래에는 전문직 부부, 대기업, 맞벌이 그런 부부들이 많고, 테헤란 북쪽으로는 이제 압구정, 청담 뭐 요런 데인데 거기는 전통적인 부자들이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집안 사람들은 아이들 사교육에 그렇게 목매지 않는다는 거죠. 이미 집에 돈이 너무 많아. 그럼 아이들 사교육에 목맬까요? 아이들이 뭘 했으면 좋겠을까요?
그냥 하고 싶은 거.
그죠? 본인 하고 싶은 분야를 하게 해주겠죠. 그러니까 자식이 꼭 돈 많은 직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테헤란로 아래쪽은 되게 배운 사람들이 많고 그 사고방식이 그대로 자녀들에게 이식이 돼서 내가 의사면 내 자식도 의사가 됐으면 좋겠을 거고, 그래서 여기는 또 교육을 엄청 시킨다. 상상 초월이에요. 여기 학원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이걸 한번 와보시면, 저도 미혼이고 자녀가 없고 하니까 관심이 없죠. 근데 대한민국 사교육 시장이라는 게 진짜 파이가 엄청납니다.
저녁에 보면 벤츠 타고 있는 엄마들이 줄줄이 서 있어요.
그죠? 아, 나는 나중에 그러고 싶지 않은데. 여기가 그 유명한 팔락군이죠. 강남 팔학군. 그러니까 처음에 강남 개발할 때 사람들을 이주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일자리랑 학교예요. 그래서 강북에 있던 명문 고등학교 여기에 다 강제로 이주시켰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학원가가 형성되고 그에 따른 이제 인프라가 갖춰지는 거거든요. 저도 주변 지인들 보면은 느끼는 게 왜 사교육 그렇게 많이 시키나 싶잖아요. 근데 여기 있으면 안 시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공부도 공부죠, 당연히. 그러니까 대치동은 당연히 공부가 메인이지만 이런 친구들 관계에 있어서도 학교 끝나면 다 학원 가는데 내 자식만 집에 혼자 오면. <laughs> 자, 저게 타워팰리스죠. 이게 이제 이천이 년, 이천삼 년 이때인데 원래 그 전까지만 해도 도곡동이 뭐 그렇게까지 부촌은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저게 들어오면서 이천 년대 대한민국의 새로운 어떤 부동산 패러다임이 열렸다고 표현을 하는데, 주복이라 그러죠. 주복. 주상복합, 주거와 상업이 복합되어 있다. 원래 그전엔 다 아파트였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하나로 뭉쳐져 있는, 저기가 처음 이제 지어질 때 삼성 임원급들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에 나름 잘 나간다는 사람들이 다 들어간 거예요. 지금 벌써 그럼 이십 년 넘었어요. 이십 년 넘었는데도 그 위용이 상당하다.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양재천 있고요. 강남에 상대적으로 그런 자연환경적으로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양재천을 끼고 있는 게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타워팰리스 지금 이십 년 넘었지만 여전히 그 위용이 대단하고, 지금 예를 들어 제일 잘 나가는 데 중에 하나가 시그니엘이잖아요. 시그니엘에서 그 배달 시켜 먹기 되게 까다롭잖아요. 근데 그 원조가 원래 타워팰리스예요. 보안이 엄청 철저합니다. 여기가 이제 그 매봉역에서 이제 그 대치동 학원가로 들어가는 건데, 대치동 하니까 생각나는데 스무 살 때 이제 재수를 하려고 대치동의 강남메가 재수종합반을 잠깐 다녔습니다. 그러니까 전 강북 출신이잖아요. 제가 그때 느낀 게 그 안에서도 원래 대치동 키즈들이 있고 저같이 이제 강북에서 온 애들, 지방 출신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묘한 그게 있더라고. 참고로 저는 입시 공부를 안 하고요, 투자, 뭐 사업 이런 거에 눈을 떠가지고 그거 얘기하면 밤새야 됩니다. 여기가 이제 그 도곡역 근처고요. 유명한 아파트들이 있습니다. 여기 대치 동부 센트레빌 있고요. 그리고 대치 아이파크, 요 한티역 중심으로 해가지고, 그리고 이제 도곡렉슬, 도곡렉슬이 또 굉장히 유명한 아파트입니다. 이게 이천육 년에 입주해가지고 벌써 이제 뭐 십팔 년, 십구 년 이렇게 됐는데 되게 오래된 아파트잖아요. 근데 여기 도곡렉슬은 여전히 그 대장의 어떤 위용을 잃지 않고 있고, 이게 팔사도 많지만 사십 평대, 오십 평대 중대형들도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지금 삼천 세대가 넘거든요. 팔사 기준으로는 지금 한 삼십일억 좀 넘습니다. 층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평당 이제 일억 살짝 안 하는 거죠. 거의 지금 전고점 수준까지 온 거예요. 이십삼 년도에 거의 막 이십오억, 이십육억까지 빠졌다가 다시 지금 회복해서 육, 칠억 가까이 오른 겁니다. 이거 타워팰리스 이 차죠, 이 차. 이천 년 초반이니까 지금 이십 년이 된 거예요. 이게 이십 년 전에 처음 들어왔을 때 어땠겠어요? 이십 년 이천이 그 월드컵 할 때예요.
동네가 상가도 진짜 깔끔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.
상가들이 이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죠. 대치동 주민들이 뭐 아무 데서나 돈 쓰겠어요? 동네 맛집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은마 요 상가가 또 유명하고요. 요 안에 또 숨은 맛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임장은 또 먹으러 다니는 거죠. 어, 요 안에 맛집이 많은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하나 먹고 가자. 먹어봅시다.
어때요?
개인적으로 떡볶이를 좋아해서 떡볶이 눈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. 맛은 있네요.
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아, 그렇네. 제가 그 초등학교 때 백 원 떡볶이가 있었거든요. 딱 요, 요렇게 생겼는데 튀김이 맛있네. 떡볶이 아저씨 아닌 이유가 있네. 튀김이 맛있네. 튀김이. 약간 우유, 우유 맛인 것 같죠? 너무 커. 하나 사서 나눠 먹었어야 됐네. 부동산은 뭐라고 그랬죠? 항상 부동산은 입지잖아요. 이게 칠십구 년에 지었네요. 칠십구 년이면요 <laughs> 지금 사십 년 넘었죠? 오십 년이 다 돼갑니다. 그때 압구정 현대 때도 봤지만 내부는 굉장히 이제 오래된, 이게 지금 팔사 기준으로 삼십오 평이 이제 삼십억 조금 안 합니다. 이십칠억, 이십팔억 가다가 한 이십삼억 선까지 빠졌다가 다시 이제 전고점을 회복했어요. 오히려 이제 그걸 좀 이제 돌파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오래된 아파트가 왜 비싸냐? 입지다, 입지. 혹시나 재건축 모르는 분들 계실까봐 설명을 드리면, 재건축은 조합설립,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, 요 삼 단계를 외우시면 돼요. 조합설립, 사업시행인가, 관리 처분인가. 그래서 조합이 사업을 관리한다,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조합 설립도 안 되면 진짜 그거는 아예 아직도 먼 거예요. 그리고 관리 처분이 됐다고 하면 이제 거의 막바지를 향해 온다. 물론 그래도 입주하려면 꽤 또 걸리지만 관리 처분까지 왔다고 하면은 아주 순조롭게 많이 온 겁니다. 외워두세요. 조합이 사업을 관리한다. 어디 가서 아는 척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은마 아파트를 봤고요. 얘랑 별개로 대치동 재건축 삼 대장이 있거든요. 우선미라고 있어요. 그래서 우성, 선경, 미도. 그래서 이 재건축 삼 대장들도 지금 팔사 기준으로 삼십억 정도 하거든요. 우리가 반포랑 압구정을 보고 와서 상대적으로 좀 싸 보이긴 하죠. 사십억 넘어가고 오십억 육박하니까 얘는 지금 삼십억 정도여서. 근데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. 얘네는 지금 거의 사십 년 된 애들입니다. 사십 년 된 애가 삼십억이라는 건 사실 건물 가치는 없는 거예요. 그 땅 가치가 그 정도다. 대략 평당 일억 이제 육박하는 거죠. 부동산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입지다. 그래서 절대 어떤 내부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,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. 부동산은 문 바깥을 봐야 된다. 초보자들은 문 안을 보죠. 문 안에 내부가 어떻네, 뭐 인테리어가 어떻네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문 바깥에 뭐가 있냐가 중요한 거다. 결국 입지다. 그리고 저 썩어가는 아파트가 어? 뭐 이제 쓰러져 갈 것 같은 저 콘크리트 덩어리가 왜 이렇게 비싸냐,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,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게 이 입지를 사는 거예요. 누군가는 여기 애기들을 멀리서부터 데리고 와야 되고 뭐 주말에 지방에서 원정 뛰고 이러죠. 근데 여기 있으면 여기서 걸어서 가잖아요. 제가 계속 이렇게 강남 핵심지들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부동산 초보 시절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야가 열려있지 않았던 거, 그게 너무 아쉬웠어서 그래요. 너무 소액 물건만 찾아다니고 빌라, 오피스텔, 또 지방 아파트 이런 것만 찾아다녔어서, 물론 결국 거기서 시작은 해야 됩니다. 소액이니까. 근데 그래도 시야는 이렇게 열려 있으셔야 된다. 여기 대치 도곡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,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죠. 꼭 한번 시간 내셔서 임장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 저때로 돌아가라고 하면 돌아갈래요 말래요?
저 안 돌아가요. 대표님은요?
저도 안 돌아가요.
왜요?
군대 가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돈 갖고 돌아갈 수 있다면 갑니다. 그럼 뭐 해야겠어요?
부동산?
아니, 비트코인.